환자분 상태가 어떠신가요?
직업적으로 바다에서 물고기를 잡는 어부 일을 하시는데 고개를 자꾸 숙여서 허리를 숙여서 자꾸 일을 하시다 보니까 목과 허리에 나쁜 자세를 오랫동안 유지를 하시다 보니까 불균형이 오면서 여러 군데에 퇴행성 변화가 오면서 신경이 많이 눌렸다고 생각되세요. 여기가 왼쪽, 여기가 오른쪽 신경이 지나가는 구멍입니다. 신경이 이 구멍을 통과해서 지나가야 되는데 왼쪽은 넓어져 있는데 오른쪽은 아주 많이 좁아졌습니다. 근데 이게 한 군데가 아니라 다발성으로 좁아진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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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네 군데가 다 좁아지셨어요. 여기가 조금 잘 지나가는데 사실 여기도 좁아진 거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척추증이라고 하는 목뼈에 관절염이 여러 군데 진행돼 있고 이 신경이 다 눌려 있다고 해서 그 부위를 다 수술하지 않고 증상과 관련된 부위, 그거를 치료했는데 증상이 호전 없는 부위만, 그리고 신경이 잘 지나가게끔 해주면 증상이 좋아질 거라 생각합니다.
시술보다는 이제 수술 개념으로 들어가는.
시술 같은 걸 해서 조금 더 좋게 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는데 지금의 상태는 그 상태가 너무 많이 좁아지셨습니다. 예전에는 이런 상태가 되면 목에도 나사 고정하고 인조 디스크를 넣고 이런 수술들을 많이 했다고 하면 요즘에 와서 기술이 많이 발달하면서 그 주변에 신경이 잘 지나가게끔 내시경이라는 걸 이용해서 하는 감압술과 확장술을 하면 환자분들 증상이 좋아질 거라고 생각됩니다.
수술 후에 어떤 효과를 기대할 수 있을까요?
우측 팔이 저려서 불편한 게 있으셨는데 수술하고 난 뒤에 직후에 팔 저림도 좋아지셔서 그 다음날 하루 정도 지나서 환자분의 증상을 지켜보면 증상이 좋아진 것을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목 주변의 불편함, 등 주변의 불편함도 상당수 좋아졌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부작용 같은 것도 있을까요?
경추 수술을 할 때는 아주 미세한 기구 1mm, 2mm 되는 아주 조그만한 기구를 써서 신경이 눌린 부위를 아주 조금 조금씩 절개해 가면서 하기 때문에 그런 부작용이 일어나지 않게끔 합니다.
기간이 오래 걸릴까요?
한 달 동안은 목 보조기를 잘 차셔야 되고요. 항상 자세 습관 관리를 꼭 하셔야 됩니다. 목을 자꾸 숙여서, 허리를 숙여서 자꾸 일을 하시게 되면 목이나 허리는 스트레스를 받기 때문에 또 다른 또 목 디스크, 허리 디스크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것을 항상 조심하도록 하셔야 됩니다.
이게 언제까지 효과가 있을까요?
환자분이 관리를 잘 해주신다면 뭐 10년, 20년 다 좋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